사사기 13장에서는 삼손의 출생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사사가 존재할 때는 여호와를 섬기다가 사사가 죽으니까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이 악은 우상숭배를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붙이게 되었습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 소라 땅의 단지파 가족 중에 마노아라는 자가 있는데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하고 기도하는 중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본래 잉태하지 못하며 생산치 못하였지만 잉태하여서 아들을 낳으리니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물을 부정한 것을 먹지 말고 그 아이에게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무부터 하나님께 바치온 나실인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또 이 아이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그와 같이 아이의 잉태와 그 태어남에 대해서 예고를 받고 여인이 자기 남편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다고 말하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사실을 마노아가 듣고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여 구하옵나니 주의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임하게 해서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 것을 가르치게 달라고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어서 다시 그 아내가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급히 남편에게 전하고 남편은 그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있으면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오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오리까? 그렇게 하니까 삼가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무릇 부정한 것을 먹지 말아서 내가 그에게 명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이렇게 나실인의 규정에 대해서 말하고 나실인으로서 키우라고 한 것입니다. 마노아가 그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해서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하니까 나는 내가 너희 식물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여호와께 드리라. 그렇게 말하면서 번제를 마노아가 염소 새끼 하나와 소제물을 취하여 반석에 여호와께 드릴 때 하나님의 사자가 이적을 행합니다. 불이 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단 불꽃 가운데로 쫓아 올라가서 사라지게 됩니다. 마노아가 아내와 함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자인 줄 모르고 이렇게 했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라 하니까 아내가 우리를 죽이시려 했다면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 또한 이 말씀도 우리에게 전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여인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삼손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그리고 여호와의 신이 그에게 임함으로 삼손이 사사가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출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또 이렇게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런 집안에서 아이를 낳음으로 구별되게 나실인으로 키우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도 아이 낳지 못하던 여인이었고, 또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도 아이를 낳지 못한 여인이었지만 기도하며 아이를 사무엘을 낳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도 아이를 낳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삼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별되게 보내주셨고 또한 이 아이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서 흠없게 양육시키라고 나실인으로서 구별되게 세우도록 한 것입니다. 원래 나실인의 규정은 제사장들에게 많이 주어졌지만 일반인들에게도 이렇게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런 자들을 나실인으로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신앙의 가정에 그런 귀한 믿음의 후손들을 축복하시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그런 계획이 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키워야 되고 지식보다는 지혜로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그렇게 믿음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가정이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일꾼은 깨끗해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일꾼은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이 나실인의 삶은 성결한 삶이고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에베소 5장 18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속에 믿음으로 자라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성도들은 모두 이 시대의 나실인과 같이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하나님 앞에 성결한 가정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을 이루는 가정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삼손의 태어나는 것을 보고, 그 삼손이 태어나고 또 그 가정적인 배경이나 모든 것은 참으로 훌륭했는데 그 이후가 문제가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나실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정들이 되기를, 또 우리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사기 13장에서 삼손의 태어나는 과정들을 보면서 기도하는 가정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또 성결한 가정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보며 또 그와 같이 하나님께 구별되어 가정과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